아, 난 속덱으로 이기고 싶은데 최대한. 따라 누우면 되긴 하는데 눕긴 싫단 말이지. 아, 이거 속덱으로 못 이기나 진짜? 메시아로 못 뚫라? 아이, 지랄하지마. 내가 뚫고 만다. 뒤져라! 어쨌든 메시아로 이겼다. <laughs> 어쨌든 메시아로 이겼다. <laughs> 나 지금 잠깐만 몇 번 졌냐? 두 번 졌지? 내가 너는 내가 속덱으로 잡는다. 기다려봐. 츠쿠요미가 속도가 되게 빠른가 본데 저 아저씨?
どんなものにもその価値がある。
내 츠쿠요미가 속도가 그렇게 느린 편은 아닐 텐데?
退屈な ら私と一緒に第13 高等学校を見て回ろう、見て回ろう。
314. 아, 느리긴 하구나. 아, 저 양반 1스킬 시작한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1스킬 시작한 것 같아. 나올 수가 없는 속도인데 저거? 릴리하면 땡길 수 있지.
いれば想定外なんてないわ。
가자! 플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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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뒤져라 이 새끼야! 빰빰!
喜
음메 음메 스트라이크!
あなたの罪が浄化されます。
얼르래? 아, 놀래라.
片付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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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빵! 백날 땡겨봐라.
きれいに片付けます。
음메 음메 스트라이크!
安らかに眠る罪を許す祝福とともに。
Good! 3스킬 한번 꽂아주면은 승승승 빵! 오메 튼튼한 거. 뒤져?
喜
뭐야, 왜 안 터져?
あなたの罪が浄化されます。
에헤이. 컷! 그렇지. 난 승리했다. 속덱을 찾고 있어요. 속덱을 찾고 있어요. 속덱! 속덱 까비요. 여기 한번 가볼까? 가보자! 면역.
私の後ろに隠れていてください。
셀리스한테 면역 낀 건 좀 의외인데? 푸바오 면역 벗기고 얼리면은 바보 되죠? 3, 2, 1, 샷! 고! 씨바. 이러면 망했어요. 행계라도 일단 밀어봐. 땅. 얼마 못 밀었는데? <laughs> 망했다. 아, 망했도다.
まだ戦うのですか。
아, 치확 감소 치명적이죠.
아, 나홀이 좋긴 한데 푸치오한테 역속인 게 너무 커.
からうの。綺麗に片付安らかに眠る。
아, 오케이. 우리 회불 넣고 한번 으쌰으쌰 해볼까 우리?
罪を 許す 祝福とともに。
이런 예병.
休憩は終わっ均 等に
우리 회불 넣고 한번 열심히 으쌰으쌰!
裁きを下す。
왜 또 지금은 잘 걸리는데. 아, 사바퀴. 아, 치명타가 안 터졌어요. 걸려. 오케이, 못 풀었고.
私にお任せください。
양만 잡으면 이기잖아. 반각 어디 갔냐 얘? 하필 또 반각을 지었어요.
私の後ろに隠れてい
아이고. 반각. 아, 큰일났다. 엠버 있을 때 잡아야 되는데. 엠버 있을 때 잡아야 되는데. 쿵쿵 따! 아!
休憩は
반각이 너무 늦어. 잠깐만, 잡았다. 잠깐만. 양 잡았으면 끝나는데? 안 돼! 안 된다.
喜ぶのです。あなたの罪が
양만 잡으면 돼. 잡아! <laughs> 분하다. <laughs> 아, 분하다. 하지만 다시 한번. 아, 난 속덱으로 이기고 싶은데 최대한. 아, 이제 지우긴 해야겠구나. 아, 몰라. 해봐.
次は貴様の番。
이러면 안 되겠군. 지워도 아야가 삘리삘리삘리 할 거고.
まだ抗うのです。
아, 이거 어떻게든 메시아를 쓰고 이기고 싶은데. 너 혼자 다 해라 게임. 일단 매녀가 없으니까.
私にお任せ。安らかに眠るの。
음메 스트라이크 걸고
罪を許す祝福とともに。
面倒な。
치유 금지까진 걸고 사바퀴. 아, 치명타 안 터졌어요. 아, 잠깐만. 생각보다 잘 살아있는데? 누구 밀까? 스킬 다 빠졌고 아야를 밀어야겠지? 씨발, 한 번도 안 밀리네.
綺麗に片付
아, 저놈의 몸에 생기가 돌아온다.
まだ抗うの。
풀증 까비.
次は貴様の番。
와, 체력 돌아온 거 실화냐? 아, 메시아를 어떻게 못 이기나? 아, 아야가 진짜 속대 개카운터야 저거. 따라 누우면 되긴 하는데 눕긴 싫단 말이지. 땡기고 찌르고 땡기고 찌르고 기절 걸고. 푸마가 문제긴 하네. 아, 몰라. 거기까지 생각하기 귀찮다. 잠깐만. 속도가 안 맞아요. 68%? 98%. 아, 맞다 맞다 맞다.
私が先陣を切る。これが
어? 생각보다 튼튼한 것 같은데?
手の
꽝. 아니네? 오케이.
喜ぶのよ。
하나 잡고 음메 음메.
あなたの罪が
버텨! 이것까진 버텨야 된다.
正面叩き潰す。
자, 일리암을 땡겨주고
決着の時だ。
찬스! 퓨퓨! 까비. 살았다! 어차피 제거는 아니니까. 아이고, 죽었네?
必ず安らかに眠るのよ。罪を許す祝福とともに。
잠깐만, 데미지가 안 나와요. 이러면 안 되는데.
ちょっと怖いかも。私なら
아, 이거 치확 감소 좀 큰데?
しまった。
<laughs> 잠깐만. 반사 데미지로 죽은 거야, 지금? 아, 이거 속덱으로 못 이기나, 진짜? 나홀이 빨라야 돼.
永遠の敵の
나홀이 빨라야지 있을 수 있어, 이거.
準 備万端だ。
나홀 3수 쓰고 아야가 못 풀면은 다 뒤지는 건데.
次は貴様の
아. 아이, 지금 실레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새끼는 죽여야 돼.
最善を。
耳を澄まして。あなたたちへの贈り物だよ。獲物になりたいの誰？
내가 얘는 죽여야겠다. 일단 보자. 강화 불가니까 쉴드는 안 생길 거고. 안 생겼지? 치유 금지 걸고. 아, 메시아 거 뭐 지워진 게 안 보인다? 빵, 빵.
乱暴だね。
다스케테.
改善を
다레가 다스케테.
次は貴様の番。
아, 진짜. 제발. 아, 왜 저걸 지우니? 아, 저거 뭘로 뚫어야 돼? 메시아로 못 뚫어? 메시아로 못 뚫라? 아이, 지랄하지 마. 내가 뚫고 만다. 가자. 이걸로 가자.
正面今決着の時だ。
어떻게든 뚫고 만다. 땡기고. 사바키오 우케루가이.
少し強引でもいい のではないか。
와, 뒤지게 튼튼하네 진짜.
はあ。
그래도 둘 중에 하나는 잡을 수 있어. 뭐 잡을까? 셀리스 잡아야 돼. 하나, 둘, 탕, 컷. 버텨! 버텨야 한다. 아, 딜 존나 세네 진짜. 와, 아무리
私を現行番か。
이게 맞냐? 게임이? 지금 디버프 없어요 저는.
花を咲かせよう。
하나오 사가세요.
準備万端だ。
저거 괴물방대가 아니에요. 저거 나도 누우면 돼. 나도 누우면 되게 쉽게 끝나. 근데 내가 어떻게든 메시아로 쟤를 죽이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빵! 꽝.
面白い。
디버프 없어요. 힐 못.
いい度胸。
아,
お行きなさい。触らないでください。
디버프가 없으니까 그나마 아야 힐은 안 들어가는 게 위안인가? 아, 저 미친 양새끼가 진짜!
触らないでください。
아니 왜 월미진이 벌써 돌아? 어떻게?
少し強引でもいい。
How?
아, 지랄씨 나이대. 잠깐만, 어떻게 나보다 빨리 아, 아야가 있구나. 메시아. Are you ready? 쿵쿵 따! 나이스. 아, 버텨라 이것만. 아! 선생님. 씨바! 타이밍 봤을 때
王様守る。
계산 좀 해보자.
容赦しない。
두 타 때려서 셀렌스 잡을 딜은 나왔어 아까. 그러면은
皆、本気で行くぞ。
아니야. 근데 이거는 아야를 잡는 게 맞아.
面白い。
아야를 잡아야 돼. 아, 이거 비온틴 시작했으면은 3스킬 한번 더 쓰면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目を覚ますのよ。
아이씨. 푸치오를 잡을 수 있지 않나? 내 메시아가 약한 건 아닌데? 쿵쿵 따! 아! 아, 씨발.
喜ぶの。
어? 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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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라이크!
あなた の罪が浄化されます。まだ抗うのですか。
내가 턴만 잡으면, 내가 턴만 잡으면 기절이요?
まだ抗うのですか。
내가 턴만 잡으면, 내가 턴만 잡으면 개새끼야 부활이다!
少し進もうじゃないか。準備万端だ。
메시아 어디 갔어? 어, 씨발 잠깐만 메시아! 어? 잠깐만 이거 타겟팅이었나 부활이?
正面から叩き潰す。
어라? 부활이 타겟팅이었나? 아니지, 에? 어?
今こそ決着の時だ。
부활이
面白い。
타겟팅이었나? 에? 아니야 잠깐만.
綺麗に片付け。
이거 음메음메 스트라이크 하나 보내고.
安らかに眠るの。罪を許す祝福とともに。喜ぶのです。
아이씨, 양떼가 지금 몇 마리가.
あなたの罪が今。
그만해! 아! 뭐 왜 이렇게 빨라? 뒤져라! 어쨌든 메시아로 이겼다. <laughs> 어쨌든 메시아로 이겼다. <laughs>